Hello guys, 잘 지냈나요? 이번에는 며칠 안 지나 또 만나네요. 쌤이 지난번에 약속했었던 새해 결심 만들기랑 스케줄 짜는 법에 대한 영상에 궁금한 것들이 많아 해서 Q&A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회사든 개인이든 가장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곳이 바로 전략을 짜는 곳이에요. 자, 왜냐하면 전략을 짜는, 즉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한번 잘못되면 우리가 그 후에 하는 모든 것들이 다 허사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쌤이 2022년 새해 1월 첫째 주부터 계속 지금까지 새해 결심 짜야 된다, 스케줄 제대로 짜야 된다, 이렇게 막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학생들을 보니까 그래, 새해 결심 뭐 짜면 되지. 스케줄 뭐 짜서 내가 하면 되지. 생각보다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쌤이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하길래 한번 물어봤죠. 그쵸? 몇 가지 질문을 던졌더니 다들 말문이 막혔어요. 그 말은 너무 쉽게 생각했던 거죠. 절대 새해 결심을 짜고 스케줄을 짜 나가는 것이 간단하지만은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어떤 결심을 하거나 계획을 짰을 때 그 결과가 확실히 나오지 않았던 이유는 본인들의 천성 때문이라기보단 바로 이 전략을 세우는 단계에서 너무 대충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꼭 올해 2022년만은 제대로 쌤이랑 같이 함께 짜서 올 연말에 뿌듯하고 또 내년부터 더 밝은 미래를, 더 발전된 미래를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꼭 쌤이 미리 올려줬던 새해 결심 만드는 것, 그 다음에 스케줄 짜는 법 영상을 꼼꼼하게 선생님 한마디 한마디를 꼼꼼하게 들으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모두 선생님 생각할 땐 2022년의 목표 중에 꼼꼼하게 보자, 대충 보지 말자, 꼭 없애고 싶은 습관에 요게 다 공통적으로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학생들이 물어봤던 몇 가지 질문을 가지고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은 백 플래닝을 할 때 어떻게 백 플래닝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항목이 있다는 좀 질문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자, 우선 그 예문을 같이 보기 전에 선생님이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백 플래닝을 할 때 모든 애들이 똑같이 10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어떤 건 그렇게 길게 장기로 가야 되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굉장히 단기에 끝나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건 지금 당장부터 빠른 시일 안에 내가 그것을 득하든 아니면 없애지 않으면 너무나 큰 영향을 주는 이런 것들에 따라 우리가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도저히 선생님 이거 저 거꾸로 하는 거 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거는 첫 번째 방법이 뭐가 있냐면 그것을 백 플래닝이 아니라 반대로 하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예문을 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 목표가 눈 시력 보호, 거북목 개선, 탈모 방지 이런 항목이 한 사람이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근데 이것은 선생님이 보니까 우선은 따로따로 항목보다는 크게 건강에 관련된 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보면 선생님이 그걸 시력 유지, 머리숱 유지, 좋은 자세 이렇게 두고 건강한 모습 밑에 그걸 둔 거죠. 그래서 내가 보는 기준은 건강을 유지한다는 건 눈도 그때까지 좋아야 되고 머리숱도 좋아야 되고 자세도 거북목 같은 거 없이 자세도 좋아야 된다라고 이제 우선 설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백 플래닝을 하려고 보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죠. 자, 이럴 때는 반대 방향으로 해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해나갈 때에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백 플래닝을 반대 방향으로 할 때의 방법은 첫 번째, 자, 무언가를 유지 또는 개선하기 위해서는 항상 두 가지 방향의 조사를 해야 돼요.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해요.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자, 첫 번째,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많은 그것을 잘하는 사람 또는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되어져 있으니까 인터넷에서 많은 조사를 해요. 그래서 그것에 방해되는 음식이 뭐가 있나, 방해되는 습관이 뭐가 있나, 환경은 뭐가 있나, 물건은 뭐가 있나. 그러니까 방해가 된다는 건 그것을 나쁘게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아까 하나 앞에 있었던 시력 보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시력 보호에 방해가 되는 요소는 첫 번째 찾아보니 어두운 곳에서 책이나 핸드폰을 보는 거. 이게 되게 나쁘대요. 자, 그 다음에 핸드폰이나 TV를 오래 보는 거. 이것도 나쁘대요. 이렇게 그럼 나쁜 거 두 개 찾았어요.
더 있으면 더 찾아도 돼요. 자, 그 다음엔 두 번째로는 도움이 되는 요소. 도움이 되는 요소. 그러니까 시력에 관련된 거라면 시력에 어떤 것을 시력을 더 유지하고 시력을 좋게 하고 하는지 요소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찾았더니 첫 번째는 아, 온찜질이 있다. 따뜻한 수건으로 이렇게 눈에다가 올려두면 좋대더라. 그 다음에 눈 운동, 안구 운동이라 그래요. 안구 운동이 있대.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초록색 보기. 그래서 멀리 있는 산 같은 거 보는 거. 쌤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거든. 멀리 있는 산을 보면 눈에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결명자차 마시기, 당근 많이 먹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찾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무언가를 없애거나 내가 무언가를 좋은 습관을 갖기 위해서는 그것에 방해되는 요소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그것에 도움이 되는 요소를 꼭 찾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방해되는 요소부터 없애기 시작해야 돼요. 선생님이 이제 계속 해나가야 될 올해 2022년 동안 해나가야 될 여러 가지 얘기들의 사실은 굉장히 베이스가 되는 얘기예요, 이것이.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무엇을 한다? 방해되는 요소를 우선 먼저 없애야 돼요. 도움이 되는 요소가 먼저가 아니고 방해되는 요소, 마이너스 요소부터 우선 싹 다 없애고 그 다음에 도움이 되는 요소를 넣어야 도움이 되는 요소가 정말 효과를 발휘해요. 그러니까 방해되는 요소 안 없애고 도움이 되는 요소를 해봤자 나아지지가 절대 않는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 절대 잊지 마세요. 오케이? 방해가 되는 요소를 먼저 없애고 도움이 되는 요소를 하나씩 추가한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뭐 선생님은 순서는 선생님이 그냥 임의로 정해본 거예요. 아, 핸드폰 1시간 이상 연달아 안 보기. 그 다음은 10시 이후에 핸드폰 안 보기. 그 다음엔 어두운 곳에서 핸드폰 안 보기. 그 다음엔 이제 나쁜 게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좋은 거. 아, 자기 전에 안구 운동하고 눈찜질하기. 그 다음에 뭐 결명자차 마시기. 뭐 이렇게 한번 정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밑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내려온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죠. 왜? 이런 애들은 보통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걸리지 않고요. 거의 뭐 1년에서 몇 년 안에 다 끝나요. 그렇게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애들은 단계별 기간은 각자한테 맞으면 돼요. 나는 핸드폰 1시간 이상 연달아 안 보기 한 달 동안만 해볼래. 오케이, 그럼 한 달 동안 이거 하고, 그 다음 달은 10시 후에 핸드폰 안 보기 하고, 그 다음 달은 뭐 어두운 곳에서는 핸드폰 안 보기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 나는 3개월 단위로 할래. 아니면 없애는 거는 올해 다 없애고 내년부터는 좋은 걸 해볼래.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고 나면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해요? 눈은 그러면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쵸? 그걸 계속 10년 동안 나이 더 들을 때까지 계속 유지하면 좋은 시력이 선생님처럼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걸 10년에 다 그냥 끊어서 하는 게 아니고 종류에 따라서 가장 뭐 최근 1, 2년 안에 끝내야 될 게 있는가 하면 어떤 거는 10년씩 길게 잡아야 될 게 있는 거죠. 오케이? 자, 두 번째는 선생님, 제가 만약에 스케줄이 원래 있는데 주간 스케줄이 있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거나 아파서 오늘치 공부를 아예, 오늘치 해야 될 일을 아예 못했어요. 그럼 얘네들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건너뛰나요? 아니면 그냥 내일로 계속 미루나요? 또는 선생님, 제가 가지고 있는 스케줄을 이걸 늘려고 제가 해야 되는 리스트들을 늘려고 했는데 모자라요, 시간이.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잠 줄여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밥 안 먹어야 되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언가를 틈을 만들어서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24시간이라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죠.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그냥 잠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자, 물론 어쩔 수 없이 한두 번 잠을 줄일 수는 있겠지만 선생님이 이걸 가장 큰 실수라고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자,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을 그냥 해치우거나 때워버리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꾸준히 해나가야 된다는 거. 예를 들어 일, 뭐 공부, 그다음 뭐 운동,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 그냥 해치우는 게 아니라 꾸준히 그 능력이 쌓여져야 되는 거죠. 그럼 무언가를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무언가를 잘 하기 위해선 항상 기초가 되는 게 뭐죠? 컨디션. 나의 몸 상태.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것은 뭐다? 항상 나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습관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뭐가 내가 무슨 일이 생겨서 뭘 못했어요. 아니면 아파요. 그래서 뭘 할 수 없는데 그냥 우기면서 머릿속에 안 들어갔는데 우기면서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따라 그냥 내가 공부가 잘해지나요? 아니에요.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얼마나 집중하고 나의 컨디션으로 거기에 임하였느냐가 중요한데 그러지 못하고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내가 만약에 그냥 억지로 했다. 자, 그래서 잠을 늦게 잤어요. 새벽 2시까지. 자, 다음날 일어나니 너무 피곤해. 그러니 다음날 원래 하기로 되어져 있었던 공부도 제대로 내 머릿속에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안 들어오죠. 운동도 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다 안 돼. 자, 그래서 항상 1번은 뭐다? 1번은 뭐다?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거.
자, 그럼 선생님 어떡하라고요? 저는 시간이 없어요, 선생님. 시간을 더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죠. 생각을. 자, 시간을 더 거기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 무엇이 있을까요? 자, 나의 스케줄표에 있는 무언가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단, 여기서의 조건, 단, 선생님 이제 나중에 물어볼 거야. 단, 동시에 할 때 이 두 개의 퀄리티에 너무 큰 문제가 생기면 안 돼요. 자, 그 말은 무언가를 두 개 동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multitasker이라고 하죠. multitask를 할 때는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고 그것 중에 최소 한 가지 이상이 나의 집중도를 별로 요하지 않는 거일 때 가능해요. 그냥 너무 막 집중해서 외워야 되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조금은 내가 느슨해도 되는 때에 그것들을 녹아넣는 거죠. 그래서 쌤은 많이 여러 가지들을 해요. 그래서 아침에 뉴스를 꼭 봐야 되는데 뉴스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보려면 시간이 너무 없죠. 선생님 너무 바쁘잖아요. 그래서 뉴스를 보면서 선생님은 아침에 피부 관리해요. 막 마사지도 하고 막 이런 것도 하고. 근데 명상을 하는 시간이나 선생님이 중요한 책을 읽어야 되는 시간에는 절대 두세 가지를 같이 하지 않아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 운동을 할 때 예전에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하면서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뉴스를 틀어놓고 운동을 했더니 아, 선생님 지금 그거 안 해요. 이유가 뭐냐면 뉴스를 듣느라고 운동에 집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운동의 효과가 거의 70% 밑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하냐면 운동 시간에는 절대 뉴스나 다른 TV를 보지 않고 운동 따라하는 영상을 틀어놓고 운동에 완전히 집중을 해요. 그래야 효과를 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학생들이 만약에 무언가를 할 때 예를 들자면 모두가 선생님이 뭐가 중요하다 그래서 컨디션. 그러니 잠자는 시간에 잠자는 양은 그대로 유지를 하되 내가 더 컨디션이 좋기 위해서 혹시 내가 지금 잠자는 시간이 나한테 컨디션이 좋은 시간대인가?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최소 11시에는 잠자리에 들으러 가야 된다. 불을 꺼야 한다. 그쵸? 8시간을 자도 좋으니까 2시에 자서 10시에 일어나고 12시에 자서 8시에 일어나지 말고 11시에 자서 7시에 일어나는 거랑 12시에 자서 8시에 일어나는 거랑 내 컨디션이 달라요. 시간은 똑같은데 언제 했냐에 따라. 그래서 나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올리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자, 선생님 저 맞아요. 선생님 운동하라고 했는데 운동하고 하려니까 시간이 없어요. 자, 그리고 스케줄을 봤더니 학교를 등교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운동을 꼭 하는 이유가 뭐예요? 집에만 있잖아요. 집에 수업을 하니까. 그런데 학생들은 등교라는 걸 만약에 해요. 자, 그러면 등교를 할 때 그냥 하지 말고 운동하는 시간을 따로 뺄 수 없으니 등교를 할 때 운동화를 신고 운동하듯이 빠른 걸음으로 등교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파트에 산다. 그러면 굳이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학교 갈 때, 학교에 돌아올 때, 일 갈 때, 일에서 돌아올 때 일부러 일부러 계단을 이용해 보는 거예요. 운동 삼아. 이렇게 쳐져서 말고 운동이다 생각하고. 그러면 운동하는 시간 최소 30분을 매일같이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하면 매일같이면 최소 만약에 주 5일이다 치면 일주일에 2시간 반 내지는 3시간을 내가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른 거에서 로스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대로 나의 건강도 챙기면서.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운동을 막 그냥 파워 워킹이잖아요. 선생님이 집에서 하는 운동은 여러 가지 동작을 따라하는 거기 때문에 뉴스를 들으면서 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파워 워킹으로 걷는 운동은 많은 집중도를 요하지 않죠. 그러니 그럴 때 내가 외워야 되는 단어를 들으면서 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외워야 되는 무언가 또는 무슨 뭐 녹음을 많이 좀 들어야 된다. 노래, 영어 소리를 좀 들어야 된다. 그러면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가면 다시 또 뭐 100%까지는 아니어도 70%에 더 플러스 되는 무언가를 들으면서 내 머리에 기억하는 상황을 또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멀티태스킹을 하면서 시간을 줄이는 것도 아주 좋은 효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멀티태스킹을 하는 건 그냥 아까 다시 그냥 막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중요도가 좀 낮은 애들, 나한테 손에 익어서 괜찮다든지 아니면 내가 막 머릿속에 넣는다거나 집중을 요하지 않는 것들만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만약에 멀티태스킹이 되냐 안 되냐, 아, 이거는 정말 멀티태스킹을 제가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싶은 건 어떻게? 댓글로 질문하시면 돼요. 알았죠? 그래서 요렇게 시간을 또 만들어 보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질문은 뭐였냐면 선생님, 그 주간 스케줄표에 선생님이 보면 시간 7시, 8시, 9시, 10시 이렇게만 있는데 그럼 제가 무엇을 할 때 7시 반에서 8시 반이면 어떻게 해요? 그 중간에 이렇게 잘라서 7시 반에서 8시 반 가면 되죠. 절대 7시 정각, 8시 정각 아니에요. 선생님은 15분 단위로 끊어서도 많이 써요. 그러니 그거는 거기 칸을 자기한테 맞춰서 만들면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했던 질문들은 선생님, 자꾸 미루게 되고 잘 안 하게 돼요. 자, 이럴 때는 이제 무언가 선생님이 올렸던 영상을 보면서 나는 잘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도 잘 안 된다. 가장 좋은 건 사람은 누군가와 함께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여자들 다이어트, 뭐 우리 같이 다 운동 뭐 이런 걸 혼자 하는 것보다는 누구랑 몇 명 같이 하면 조금은 더 잘 지키게 돼요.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2022년도에 몇 가지 학생들이 이제 새해 목표나 이런 세운 것들을 제가 완성된 걸 선생님이 좀 보고 그 중에 몇 가지가 좀 공통된 것들이 많으면 선생님이 약간 챌린지 형태로 선생님도 참여해서 같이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또는 우리 학생들은 누가 있어요? 쌤이 있죠, 쌤. 자, 그래서 누군가한테 항상 약간 검사받듯 누군가한테 확인받듯 있으면 좋아요. 무언가 잘 안 될 때. 그러니까 지금 우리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하고 뭐 하고 있어요? 스케줄표 항상 보내죠. 매날 저녁에. 자, 그걸 하니까 만약에 선생님이 자의로 하라고 시켰으면 됐을까요? 잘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숙제로 선생님한테 항상 스케줄을 내다 보니까 물론 매일같이 잘 지켜지진 않지만 그래도 자꾸 지키려고 노력하게 되죠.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좀 챌린지 해야 되는데 그게 잘 혼자 할 자신이 없다, 아니면 아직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좀 걱정이다 싶으면 같이 할 친구나 누군가를 만들어도 좋고, 아니면 언제든 쌤한테 같이 한번 의논을 해서 같이 한번 도와서 할 수 있는 게 있는지를 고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쌤이 좀 부탁하고 싶은 거. 아까 앞에서 맨 처음에도 쌤이 얘기를 했었는데 우선은 우리 학생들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 목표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쌤이나 누군가가, 교수님이나 쌤이나 회사에서나 누군가가 얘기하는 거를 제발 천천히 또박또박 머릿속에서 곱씹으면서 꼼꼼하게 생각하기. 자꾸 상대가 하는 말을 자기가 듣고 싶은 단어만 톡톡톡 듣는 습관들이 있어요. 자, 물론 꼼꼼하게 어렵죠. 쌤도 성격이 급해서 어려운데, 자, 그렇게 됐을 때 문제는 뭐냐면 내가 필요해서 누군가한테 말을 할 때도 상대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절대 그러지 말고, 그 다음에 내가 자꾸 그렇게 상대의 말을 띄엄띄엄 듣게 되면 나중에 뭐 학교에서도 당연히 문제고요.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전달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의 성적에도 문제가 될 거고, 그다음에 일터에서 상대가 하는 말을 꼼꼼하게 듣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면 당연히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절대 회사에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가 어렵고, 그다음에 꼭 결과뿐만이 아니라 내 기분 상대의 기분이 별로 내 기분 다 이런 행복도에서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그 습관은 2022년에 꼭 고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전략을 세우고 스케줄을 짜고 그 다음에 이제 매일매일 어떤 to-do list들을 만들어서 내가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꼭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 뭐냐면 구체적이어야 돼요. 자, 구체적이어야 된다는 건 시간적인 표현이 꼭 들어가야 돼요. 그냥 뭐가 아니라 아까 선생님이 해줬던 것처럼 뭐 10시 이전엔 10시 이후엔 뭐 하지 않기, 1시간 이상 하지 않기, 뭐 주 몇 회 몇 분 동안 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숫자적인 개념이 꼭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지키는 어떤 구체적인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것 또는 내가 측정할 수 있는 어떤 단위들을 조금 하면 좋아요. 그래서 그냥 뭉뚱그려서 절대 하지 말고 어떤 숫자적인 표현이 꼭 들어가도록 적을수록 좋으니까 자꾸 그래 보려고 하고, 그렇게 하는데도 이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싶은 건 댓글로 꼭 질문을 남겨서 선생님이 답변해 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이 더 길게 얘기하고 싶지만 영상이 또 길어지면 우리 학생들이 너무 힘들어지니까, 자, 새해 결심과 스케줄 짜는 데 있어서 오늘 선생님이 Q&A 시간을 가져봤는데 좀 도움이 되었나요? 어떻게 괜찮나? 자, 만약에 이것도 부족해서 더 도움이 필요한 거는 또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면 선생님이 댓글들을 좀 보면서 아, 이거는 했으면 좋겠다, 몇 개 더 해서 다시 한번 또 Q&A 영상을 하나 또 올리면 되니까. 자, 뭐 이게 꼭 몇 월 며칠까지 지금 1월달 선생님이 다 갔는데 새해 결심이 뭔 의미가 있어요? 내가 정하는, 내가 새해 결심을 짜고 시작하는 날이 바로 1월 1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지금 연연하지 말고 한번 이번에는 제대로 결심과 스케줄을 짜서 꼭 이 올해 말에는 우리가 예 하는 그런 연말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sweet dream 하시고 우리는 또 곧 선생님이 스케줄 어떻게 하면 잘 지키는 거에 대한 팁에 대한 영상도 이번 주에 선생님이 꼭 올릴 테니까 잘 good night 하도록 하세요. Sleep tight, sweet dreams, and good night. Bye guys.